제가 홈 측정하려고 이걸 만들었거든요. 이렇게 하면은 십 밀리미터 정도의 유격으로 홈 깊이 십 밀리미터까지는 잴 수 있어요. 뭐 재는 방법은 이게 파이라 치고 의자가 이렇게 되면은 안 맞겠고, 이렇게 정 가운데로 가서 측정을 해야지 맞겠죠? 일단은 보여드릴게요. 제가 홈 판 거거든요. 이거는 홈이 많아요. 하나, 둘 하고 셋, 넷, 두 개 더 파야 되는데 일단 이걸 재볼게요. 이런 식으로 힘은 일로 위쪽으로 힘을 주면서 흔들어서 백분의 팔이 나오죠? 아니네, 백분의 육이네. 까딱까딱 흔들어 보세요. 지금 걸리는 포인트가 있습니다. 백분의 육. 끝점에서도 백분의 육 걸리죠? 이쪽 앞쪽과 뒤쪽으로 재보면은 정확히 값이 나와요. 일단 이건 측정 공구 만든 거 이렇게 아대를 넣어도 되고, 이건 제가 급하게 쓴다고 만들어서 이건 박아 놓은 거, 헤드를 박아 놓은 거. 저 위에 캡 빼고 어, 부순 다음에 이걸 박아 넣어도 돼요. 박고 나사산이 있으니까 이렇게.